사단법인 이승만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회 추모식사, 이번 오십구 주년 추모식사는 수석부회장 손현보 목사께서 맡아 주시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손현보 목사께서는 부산 세계로 교회의 담임 목사이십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뿌리가 되어주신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전 대통령의 서거 오십구 주기를 추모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십구일 그분이 떠난 지 오십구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우리가 매년 이 날을 마주할 때마다 대통령께서 남기신 헌신과 희생의 흔적을 기리며 아쉬움과 미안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일제강점기 가장 어둡고 암울한 시기에 민족의 독립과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꿈꾸셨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하여 온몸을 바쳐 헌신하셨습니다. 그 담대하고 위대한 꿈은 이 역사 가운데 이루어졌고 드디어 이 땅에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천 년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하고 존경할 분은 단연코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백 년 왕조를 지나고 제국주의 일제에 의하여 나라를 빼앗긴 지 삼십육 년, 자유라고 하는 단어조차도 없었던 우리 민족에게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정착시키고 국회를 개원하여 삼권 분립의 기틀을 마련하고 수천 년 내려오던 신분제를 철폐하고 가난에 신음하던 백성들에게 농지개혁을 통하여 자기 땅을 갖게 하였습니다. 또한 문명으로 암흑 가운데 사는 백성들에게 의무교육을 실시하여 문명을 없애고 장차 이 교육의 힘으로 경제대국을 건설하는 기틀을 마련하셨습니다. 무엇보다 건국한 지 이 년도 채 되지 않아 북한의 침략으로 국가 존망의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나라를 구하였을 뿐 아니라 한미상호 방위조약을 맺어 몇 번이고 일어나고도 남았을 북한의 침략을 막아 결국 세계 경제대국 십 위권에 되었으니 이 어찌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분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그분의 업적을 다 말하자면 몇 시간을 말해도 모자랄 것입니다. 이념을 떠나 솔직히 각자 양심에 한번 물어보십시오. 이 민족 역사 가운데 단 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 업적을 남긴 것을 본 적이 있었습니까? 저 광화문에 세워져 있는 세종대왕도 위대하고 임진왜란 때 나라를 구한 이순신 장군의 업적도 위대하지만 이승만 건국 대통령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이루었던 업적 하나하나는 대한민국 그 어떤 사람이 일생을 통해서도 이룰 수 없었던 일을 그분은 한꺼번에 다 이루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후 우리와 함께 독립했던 백여 개의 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도 내전 가운데 자기 동족을 죽이고 죽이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완전한 자유를 쟁취하지 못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가난 가운데 굶주려 죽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분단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마음껏 자유를 누리며 전 세계 인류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경제대국이 된 것이 우연처럼 보입니까? 이 모든 기초를 놓으신 분이 자랑스러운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아닙니까? 중국은 중화인민공화국을 건국했다는 이유로 자기 국민 칠천팔백만 명을 죽였음에도 중국 위안화 여섯 종류 전부를 마오쩌둥의 초상으로 도배하고 있습니다. 저 북한을 보십시오. 동족 상전을 일으키고 자기 국민 수백만 명을 굶어 죽게 한 김일성의 초상화를 화폐에 그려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이렇게 자랑스럽고 위대한 분을 이렇게 취급해도 된단 말입니까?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이황보다 못합니까? 심사임당보다 못합니까? 저는 감히 주장합니다. 우리나라 화폐에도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초상화를 실기를 원합니다. 광화문에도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동상을 건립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공과에 대한 토론을 국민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공이 있으면 그 공을 기리고 과가 있으면 그 과를 반면교사로 삼으면 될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에버랜드에서 키우던 곰 한 마리가 중국으로 돌아간다고 비가 오는 가운데 울면서 환송하던 착한 심성을 가진 이 국민을 누가 깨어내어 세뇌시켰길래 이 위대한 건국 대통령의 동상 하나 세우지 못하고 기념관 하나 세우지 못한단 말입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속이 좁은 사람들이었습니까? 각 나라를 여행해보지 않았습니까? 광장마다 수많은 동상들을 마주해보지 않았습니까? 국가마다 도시마다 각각 공간은 있지만 그들의 동상을 세워서 교육, 교육의 장으로 삼는 것을 보지 못하셨습니까? 어찌 우리나라만 건국 대통령 이승만의 동상 하나를 세우지 못한단 말입니까? 이분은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선물했으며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구했던 위대한 분이었습니다. 오천 년 역사 가운데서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 말고는 정녕 존경할 사람이 없단 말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좌우 극단의 사상으로 갈기갈기 쪼개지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해방과 건국 전후의 좌우 극심한 대립 가운데 있던 대한민국을 하나로 통합하여 위대한 국가를 건설했습니다. 토지개혁 하나만 보더라도 얼마나 많은 이권을 두고 극심한 대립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지주계층과 소작인들을 설득하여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토지개혁을 이루었습니다. 그분은 친미도 친일도 반밀도 반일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국민이 원하고 국민에게 도움이 된다면 바로 그 길을 갔습니다.
오늘 그분이 남기신 유산은 대한민국의 밑바탕이 되었고 우리는 그 유산을 바탕으로 더욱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그분의 헌신과 희생에 깊이 감사드리며 이제 이 자리에 남아있는 우리들은 그분의 업적을 올바르게 평가하여 다음 세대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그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승만 기념재단 수석부회장 손현보.
대표 분향은 손현보 부회장께서 해주시고 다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아, 순서는 지키고.